안녕하세요. 좋은예감 최미영 강사입니다. 저는 오늘 담양에 있는 전남 도립대학에서 어, 열심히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받고 있는 교육은요, 국제 온라인 육 차 산업협회에서 진행하는 예, 멋진 교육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laughs> 쉬는 시간이라서 우리 교육생 선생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앞으로도 제가 또 이렇게 육 차 산업 홍보 매니저로서 멋진 활동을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자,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예감 최미영 강사입니다. 저는 오늘 담양에 있는 전남 도립대학에서 어, 열심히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받고 있는 교육은요, 국제 온라인 육 차 산업협회에서 진행하는 예, 멋진 교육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